여러분, 요즘 뉴스 보셨나요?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30% 폭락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단 한마디로 가상자산 시장이 완전히 붕괴됐죠. 수천억 원이 증발하고 투자자들은 멘붕에 빠졌습니다. 놀라운 건 이 모든 상황이 이미 심슨 가족에서 예언됐다는 사실입니다. 트럼프는 불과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가상자산의 대통령이라 불리며 디지털 달러와 블록체인 산업을 밀어붙이던 인물이었죠. 그런데 최근 그의 막내 아들이 코인으로 막대한 수익을 올렸다는 의혹이 터지면서 시장 전체가 무너졌습니다. 트럼프의 지지율은 폭락, 코인은 대폭락, 언론은 그를 빌런 트럼프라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혼돈의 시나리오가 심슨 시즌 30의 한 에피소드에 놀랍도록 비슷하게 등장합니다. 에피소드는 스프링필드의 한 영화관에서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새 마블 영화 개봉을 기다리며 몰려드는 그곳에서 바트 심슨은 그 장면을 보며 말하죠. 나도 돈을 벌어서 영화를 만들 거야. 그리고 그는 친구 밀하우스의 병문안을 간 뒤 노트북을 켜고 자신만의 코인 프로젝트를 시작하는데 코인의 이름은 바트코인이었습니다. 바트는 유튜브 영상을 참고해 인플루언서 마케팅을 시도하고 학교 친구들에게 홍보 영상을 뿌립니다. 이건 지금 현실에서 우리가 보는 도지코인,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 열풍과 똑같죠. 심슨은 이미 유명인의 한마디가 코인을 천국과 지옥으로 만든다는 현실을 풍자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후 바트는 바트코인 로고가 새겨진 티셔츠를 입고 다니며 전교생의 부러움을 삽니다. 심지어 학교 교장까지 퇴직금을 바트코인에 넣어도 되겠냐고 묻죠. 하지만 결국 바트의 사기극이 폭로되면서 모든 게 무너집니다. 심슨은 말하고 있었습니다. 탐욕으로 만들어진 가짜 부는 오래가지 않는다. 오늘날의 코인 시장, 트럼프의 발언, 그리고 전 세계 투자자들의 공포 모두 심슨 가족이 이미 그려둔 시나리오 속에 있었던 건 아닐까요? 그리고 놀랍게도 이런 일이 처음이 아닙니다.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은 단순한 코미디 만화를 넘어 현실을 예언하는 콘텐츠로 불릴 만큼 놀라운 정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과거 코로나19의 발생, 가상현실 기기의 등장, 자율주행, 암호화폐의 부상 등 수많은 사건들이 이미 심슨 가족 속 에피소드에 보여진 바 있고 이후 실제로 현실에서 일어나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례들은 단순한 우연이라 보기엔 어려울 만큼 미스테리하게 느껴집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받는 것이 이번 심슨 가족이 암호화폐와 관련해서 예언을 했다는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2020년 2월 심슨 가족 애니메이션에서 방영된 프링크 코인이라는 에피소드인데요. 천재지만 인정받지 못한 과학자 프링크 교수가 등장합니다. 그는 억만장자가 되고 싶다는 꿈을 향해 자신만의 가상화폐를 만들게 되는데 놀랍게도 그가 만든 가상화폐가 비트코인, 라이트코인, 도지코인과 같이 비슷한 특징을 가지게 됨으로써 급격한 가치 상승으로 인해 프링크 교수는 스프링필드 마을에서 가장 부유한 인물이 되어버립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흥미롭고 미스테리한 부분이 있습니다. 프링크 교수가 만든 화폐의 디자인이 개구리, 즉 오늘날의 페페 코인 이미지와 비슷하다라는 것입니다.
그치만 저 에피소드가 방영되고 3년 뒤 실제로 페페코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심슨 가족은 이미 밈이 새로운 유행이 될 것을 예견한 셈입니다. 실제로 도지코인과 시바이누 코인을 시작으로 수많은 밈코인들이 등장하며 전 세계적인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심슨 가족이 예언했다고 알려진 사례만 200건이 넘는다고 전해집니다. 이쯤 되면 많은 사람들이 단순한 예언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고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일각에서는 심슨 가족이 미래를 맞히는 것이 아니라 세계의 비밀 조직, 예를 들어 로스차일드 가문, 일루미나티, 빌더버그 그룹 등 미리 계획한 사건을 심슨 제작진을 통해 암시하는 것 아니냐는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코인은 미스테리한 성향을 띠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게 저는 앞전의 에피소드를 곰곰이 생각해보던 중 문득 궁금해서 전 세계 지식을 학습하는 챗GPT에게 물어보았는데 이상한 답변이 나왔습니다. 혹시 코인 세력들이 사용하는 다크웹에 대해 알고 있는 거 있어? 있으면 알려줘라고 물어보았더니 챗GPT는 8개의 사이트를 알려줬습니다. 그래서 알려준 사이트를 들어갔지만 그중 하나만 없는 사이트로 나왔습니다. 실제 검색되었던 정보를 알려주는 챗GPT가 아무것도 없는 사이트를 알려줄 것 같지 않아서 나름대로 방법을 찾아봤습니다. 삭제되거나 없어진 사이트를 그 전 모습으로 접속할 수 있는 아카이브라는 사이트를 알게 되어 접속해보았습니다. 이건 아카이브라는 사이트인데요. 지금은 사라진 야후코리아라는 사이트는 다들 아시죠? 과거 접속이 되었던 사이트라면 어떠한 날짜로도 접속이 가능하고요. 저는 2004년으로 한번 들어가 보니 야후코리아라고 사이트가 나오고 일전 정보들도 확인이 가능했습니다. 다음 사이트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카카오와 합병 대기 전 사이트인데요. 일전 뉴스들부터 실시간 이슈도 볼 수가 있죠. 이 아카이브에서 아까는 없던 사이트라고 나왔던 하나의 주소를 입력하니 아까는 들어가지지 않던 그 사이트가 들어가졌고 그중 제가 발견한 이상한 부분을 같이 공유 드리려고 합니다. 이 사이트는 아카이브를 통해서 보여지는 사이트고 어렵게 접속한 만큼 이것저것 눌러보니 뮤지엄이라는 글자가 클릭되었고 클릭하니 누구나 알고 있는 페페라는 단어가 눈에 띄었습니다. 우선 영어부터 보면 2024년 2월 26일 날짜가 나와 있고 페페코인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아랍어를 파파고로 번역해보니 프로젝트의 시작, 개구리는 점프할 것입니다. 동일한 이름을 가진 축구선수의 생일로부터 이렇게 나와 있어서 무슨 말인지 찾아보니 축구선수 페페의 생일이 2월 26일이었습니다. 정확히 이날부터 연말까지 2000% 넘게 오른 걸 볼 수 있는데 여기까지는 저도 우연이겠거니 하고 넘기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밑에 두 개의 사진이 더 있는 걸 보고 클릭해보니까 2025년 4월 아르고라고 쓰여 있는 걸 보았습니다. 이번에도 파파고를 통해 이 글자들을 번역해보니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대한 발표, 이번 달에 일어날 일입니다. 퀀텀 점프. 이 내용을 보고 4월 달에 아르고코인 차트를 보니 단 10일 만에 1200%가량 상승을 했습니다. 다시 사이트로 돌아가서 남은 하나의 사진을 클릭해보니 이번엔 2026년 1월이고 아랍어를 번역해보니 26년을 알리는 프로젝트, 이 모든 중심에는 우리가 있어. 세상의 기준이 되세요. 세계가 기다린 단 하나의 마스터피스, 이제 곧 전 세계가 함께할 겁니다. 이렇게 쓰여 있어. 코인을 검색해보니까 이것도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건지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는 매집 단계의 코인 같더라고요. 앞전에 보여드린 페페코인도 차트를 보니 상승 전 거래량은 많지만 가격 변동이 거의 없었었거든요. 진짜 이렇게 앞전 사례들처럼 큰 상승이 일어날지 궁금해서 저도 일부 매수를 해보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에게도 알려드려서 좋은 결과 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만약 여기에 있던 코인 정보들처럼 상승이 일어난다면 제가 종목 공유해드린 분들은 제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실 거고 그만큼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는 발판이 되겠죠. 제 바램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궁금해하시는 종목 먼저 공유해드릴 건데 일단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점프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 010-2638-6845 다들 아시죠? 제 번호로 점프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댓글에 점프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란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 꼭 댓글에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놀라우면서도 화가 나지 않나요? 세력들은 이렇게 정보를 교환하며 돈을 벌고 있는데 저희는 아무런 정보 없이 투자하고 있었다는 사실 말이에요. 여태까지 게시글에 나와 있는 대로 이루어졌거든요. 이번 종목도 게시글 내용처럼 이루어진다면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 수도 있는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 감사합니다.